나의 기대감의 근원이신 하나님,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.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. 창조의 하나님, 새해의 첫 아침입니다. 시간의 주인이신 아버지께서 선물하신 한 해를 또 맞이합니다. 한 해를 향한 아버지의 시선은 참으로 선한 것들로 가득합니다. 아버지께서 기쁨으로 준비하신 선물들을 아버지의 뜻대로 누리는 한 해 되게 하소서. 어제의 나를 보며 실망하지 않게 하시고 어제의 실패 때문에 체념하지 않게 하소서. 하나님이 나의 기대감의 근원이십니다. 하나님이 계시기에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 꿈을 꿉니다. 기쁨의 한 해 되게 하소서. 영적인 열매를 두 손 가득 넘치게 거두는 한 해 되게 하소서. 행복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